미주 최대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인 H마트가 뉴저지에 위치한 아메리칸 드림몰의 북동부 최대 규모의 푸드홀을 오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푸드홀의 면적은 약 만 칠천 스퀘어 피트이며 아메리칸 드림몰 일 층 코트 A에 위치합니다. 푸드홀에는 K타운 히어로, 더 바오, 쌍스 두부앤그릴, 골드미스, 공차, 비비큐 치킨, 정현영 짬뽕, 웍바, 뚜레쥬르, 돈돈커리 등 총 열한 개의 식당이 입점될 예정입니다. H마트는 그동안 우수한 품질과 신선함은 기본, 원스톱 쇼핑이 가능해야 한다는 운영 철학을 바탕으로 트렌드 있는 쇼핑과 식문화를 선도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H마트 아메리칸 드림점은 고객들에게 쇼핑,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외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H마트 아메리칸 드림점 푸드홀은 아시아의 캐주얼한 문화를 반영함으로써 세련된 분위기와 다양한 음식 그리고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를 통해 H마트 고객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식을 시도해보고자 하는 쇼핑몰 방문객들에게도 수요가 높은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다소 둔화된 가운데 사과, 계란 등 식료품 가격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세가 전달과 동일, 정체된 가운데 식품 가격 하락이 물가를 잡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식료품 가격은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다만 외식 물가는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지만 전체 식품 물가 상승률은 영 퍼센트로 조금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씨엔엔은 식료품 가격 하락은 폭은 작더라도 반가운 일이며 수년간 식료품값 상승세가 전체보다 강했다면서 그러다 지난 이월에 작년 사월 이후 처음으로 상승을 멈췄다고 분석했습니다. 품목별로는 사과는 십이 점 칠 퍼센트, 계란은 구 퍼센트로 큰 폭으로 하락을 기록했고 햄, 치즈 등은 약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생선과 해산물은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내렸습니다. 반면 소고기는 십 점 일 퍼센트 급등했고 밀가루 값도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외식 물가는 일 년 전보다 사 점 일 퍼센트 올랐고 패스트푸드 물가는 사 점 팔 퍼센트 오름으로써 패스트푸드점 고객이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육 개월 만에 처음 하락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열렸으며 빠르면 칠월, 늦어도 구월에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어제 시장금리의 벤치마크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씨피아이 발표 이후 미 국장 중에 전장 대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 점 삼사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이는 한 달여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총재는 어제 소비자 물가지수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를 좀 더 오래 동결해야 한다는 등 긴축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또 찰스 슈와브는 연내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에 문을 열었다며 연준이 행동에 나서려면 인플레이션 둔화 지표가 더 필요할 것이라며 연준이 조금 더 지표를 확인한 뒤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대해 미성년자 중독 유발 또는 보호 위반 여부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유는 십육 일 보도자료를 통해 알고리즘을 포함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작동 시스템이 아동에게 행위 중독뿐만 아니라 소위 토끼굴 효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온라인상 토끼굴 효과란 특정한 알고리즘 탓에 이용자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더욱 자극적인 콘텐츠를 반복적으로 보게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유로뉴스에 따르면 이유는 두 대형 플랫폼이 미성년자의 미숙함을 악용해 중독성 콘텐츠 시청을 유도했는지와 미성년자 보호 조치를 위해 연령 검증 등 적절한 조치를 취했는지 등을 두루 살필 계획입니다. 향후 이유의 조사 결과 디에스에이 위반으로 결론이 날 경우 해당 기업은 전 세계 매출의 최대 육 퍼센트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받을 수도 있습니다. 일본 도시바가 심각한 경영난의 국내 직원을 대상으로 최대 사천 명 규모의 구조조정을 시행합니다. 십육 일 엔에이치케이 등에 따르면 도시바는 이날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실적 발표와 함께 이천이십칠 년 삼월까지의 삼 년간 중기 경영계획, 도시바 재흥 계획을 발표하며 국내 직원 최대 사천 명의 인원 감축 계획을 알렸습니다. 시마다 다로 도시바 사장은 이날 실적 발표 설명회에서 회사를 백 년 후에 남기기 위해서는 인원 감축이 필요했다며 괴로운 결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감원 대상은 국내 그룹 전체 사원입니다. 다만 총무, 경리 등 생산직이 아닌 분야에 종사하는 직원을 중심으로 해고 통보가 이루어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십 세 이상 직원은 희망퇴직 대상자입니다. 도시바의 일본 직원 수는 약 육만 칠천 명으로 인원 감축 규모는 약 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감원은 오는 십일월 말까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